예수님께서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을 선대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에도 나오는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 말씀을 합하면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을 가장 선하게 대하는 방법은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혹 그는 달라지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달라져서 삶과 인격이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게 된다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유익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오른뺨을 치는 사람에게 왼뺨도 돌려대라고 하십니다. 뺨을 때리는 것은 상대에게 고통을 주려는 목적보다도 모욕을 주려는 목적이 더 큽니다. 사실 당시 히브리 사람들은 주로 오른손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손으로 상대방의 오른쪽 뺨을 때린다고 하는 것은 뒤에서 때리거나 손등으로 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뒤에서 때렸다면 맞은 사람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불의의 공격을 받은 것이 되고, 손등으로 때렸다면 손바닥으로 때리는 것보다 더 큰 모욕을 주는 것입니다. 당시 중동에서는 손등으로 때리는 것은 손바닥으로 때리는 것에 두 배로 모욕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누군가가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쪽 뺨을 돌려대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이자 제자인 우리의 삶이 보복적인 행동의 차원을 넘어서라는 의미입니다. 한 대를 맞으면 두 대를 때리고서도 분을 삭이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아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즉 어떤 문제에 직접 대응함으로써 복수가 악순환되는 것을 막고 오히려 상대방에게 관용하며 무저항함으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겉옷을 빼앗는 사람에게 속옷도 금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당시 가난한 유대인들은 대부분 겉옷과 속옷이 한 벌씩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겉옷은 나갈 때 입으면 외출복이었고 밤에 잘 때는 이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겉옷을 전당 잡았을지라도 해가 지기 전에 돌려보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옷은 맡긴 사람의 유일한 옷이고 그 옷은 가림의 용도도 있지만 잠자리에서는 이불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부당한 일을 당하게 되더라도 상대가 그것이 필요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이겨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삶의 원리를 한 문장으로 또렷하게 말씀하셨습니다. 31절이 이렇게 증가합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은 황금률이라고 불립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신도 다른 사람을 부당하게 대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좋은 태도로 말해주기를 원한다면 자신도 다른 사람을 좋은 태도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그리스도인은 더 나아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35절과 36절이 이렇게 증가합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그 이유를 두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그런 삶을 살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이 클 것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사람들을 심지어 원수처럼 여겨지는 사람들까지 사랑했는지, 얼마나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잘 대해 주었는지, 얼마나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나누는 삶을 살았는지 등으로 상을 받게 될 것이 아주 또렷합니다.
둘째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로 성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가져야 하는 가장 바른 삶의 태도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로 성숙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큰 기쁨이고 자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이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무의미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그것이 감사의 제목일 수 있습니다. 때로 삶의 짐이 무겁게만 여겨지는 것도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 사람들에게 모욕당하는 것 같고 하나뿐인 옷을 빼앗기는 것과 같은 일을 겪어 삶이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하거나 깊은 터널을 지나는 것 같아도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녀인 우리를 결코 모르지 않으시기 때문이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빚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눈을 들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길, 주님의 제자다운 제자로서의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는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1년 12달 365일 매일매일이 감사주일이 됩니다.